수요일 밤 고품격 게임쇼.
게임부터 음악까지 뽕석 이조 종합 선물 세트 트랄랄라 브라더.
트랄랄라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이것은 진인가 꼴뚜기인가? 고개를 들어.
꺾이지 마. 꺾이지 마.
항상 부장님, 여기 회식 장소가 아니에요. 예.
왜 이렇게 잘해요?
저도 심장이 벌렁벌렁거립니다 지금. 어디에요 혜경 누나?
놀고 있는데.
저도 지금 놀고 있는데.
<laughs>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보약 같은 친구.
내 팬은 내가 책임다. 노래로 황금 잭팟.
님도 보고 금도 따는
미스터 로또.
로또. 님도 보고 금, 금도 따고 따고 꽉 먹고 알 먹고 드럼치고 카드 잡고 일석삼조 음악쇼가 시작됩니다.
황금 굿즈를 놓고 펼치는 치열한 노래 배틀.
오월 십일일 목요일 밤 열 시 첫 방송.
여러분의 인생의 로또가 되어드릴 미스터트롯 시즌투 탑 세븐과 황금 기사단이 곧 여러분을 찾아갑니다.